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31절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보에는 24절로 35절로 나와 있는데요. 우리 31절로 35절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방학 기간에 이제 설교의 기회가 올 때마다 비유에 대하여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신약 성경에 이제 특히 복음서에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데요. 이 비유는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성격, 또 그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성품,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어떠한 방식으로 다스리시는가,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 세대를 무엇에 비유할꼬 해서 이 세대에 대한 비유처럼 우리가 읽혀지지만 실상 그 저변에, 그 이면에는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어떠한 방식으로 구현하시기를 원하시는가, 그 하나님의 구원이 어떻게 이 땅 가운데 드러나도록 하시는가를 보여주는데 진짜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유를 앞으로 이제 살펴볼 텐데요. 비유하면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가치와 질서로 다스려지는지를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 보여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관심 있게 가져야 할 것은 그 비유를 통해 드러나는 우리 하나님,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이 어떠한 은혜와 자비와 사랑의 그런 질서로 또 그의 나라를 통치하고 이루어 가시는가를 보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실 때는요, 원래 뭔가를 더 잘 이해하도록, 더 밝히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비유라는 방법을 쓰시는데, 안타깝게도 어떤 이들에게는 이 비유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감추는 성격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 두 가지 기능이 나타나는데, 첫 번째는 말 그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가를 밝히 드러내는 것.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놀랍게도 그 하나님의 나라가 감추어지는, 은닉되는 그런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주된 비유의 기능은 하나님의 나라를 밝히 알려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께 도전하고 예수님을 대적했던 그 당대의 종교 및 정치 지도자들, 바리새인과 서기관 및 헤롯당 같은 이런 사람들의 그런 불순종하는 그런 완악한 마음의 자세 때문에 그들은 비유를 들어도 그곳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하지 못하고 볼 수 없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비유를 이해할 때에는 이 비유에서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고자 하는 어떤 하나의 중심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발견하려고 우리가 노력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옛날 초대 교회의 초기 교회 시대에 이 비유를 보다 영적이고 은혜롭게 해석하기 위해서 그 비유에 등장하는 사람들 혹은 사건들을 다 일일이 어떤 영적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해석한 그런 역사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선한 사마리아인은 예수님, 그리고 강도 만난 자는 구원을 필요로 하는 우리들, 그리고 주막 같은 경우에 여관이라고 표현되는 그곳은 교회, 이런 식의 이런 풍유적인 해석들을 했다는 것이죠. 그것이 어떤 더 은혜로운 해석을 위해서 그런 방식들을 취했을지 모르지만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가지고 있는, 그리고 예수님이 그 비유를 통해 의도하셨던 것을 아주 분명하고 정확하게 하나의 중심 주제로 말하기에는 오히려 더 산만하게 하고 또 그 이해를 어렵게 하는 면이 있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유를 대할 때에는 이러한 풍유적인 혹은 좀 어려운 말로 알레고리칼한 그러한 비유 해석을 최대한 지양하고, 대신에 이 비유가 어떻게 지금 말해지고 있는가, 이 비유가 말해지고 있는 어떤 흐름, 그리고 비유의 주인공이 누구인가, 누구를 대상으로 이 비유가 주어지고 있는가, 또 무엇을 초점으로 하여 이 비유가 구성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자세히 살펴야 비유의 의미를 알 수 있다 이것입니다.
즉 비유의 주인공과 핵심적인 주제 언어를 우리가 탁 간파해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또한 이제 마지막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하나는 비유를 이해할 때 우리가 좀 어려운 것은 예수님 당대의 그 상황들을 우리가 잘 몰라서입니다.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렸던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같은 경우에 역사적으로 그 당대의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들 사이에 어떤 적대감, 서로 상종치 않는 그런 역사적인 맥락, 이런 것들을 이해하지 못하면 사마리아인이 강도 맞은 유대인을 치료하고 돌봐주었다, 이런 말을 듣고 있었던 그 당대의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의 입장을 이해하기 어렵죠. 쉽게 말하면 사실 우리가 원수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되는데요. 우리가 원수로 생각하는 누군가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원수예요. 쳐다도 보고 싶지 않고 만나지도 않고 그런 사람인데, 예수님이 비유 가운데 그 원수를 착한 사람으로 말씀하셔서 그 원수가 너희들을 돌봐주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듣는 사람들이 기분 나쁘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처럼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돌봐주었다. 반면에 제사장과 레위인이 모른 척하고 지나갔다. 이런 말을 들으면 그 비유의 어떤 느낌이 어떠한지를 이제 더 잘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예수님 당대 비유의 어떤 사회적, 문화적 맥락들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다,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장터에서 노는 아이들의 비유. 장터에서 아이들이 놀이를 한대요. 근데 이 당대에, 예수님 당대의 장터에서 이 놀이문화, 어린이들의 놀이문화가 어떠했는지 이것을 좀 안다면 우리가 이 비유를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면 장터에서 노는 아이들의 모습에는 어떤 문화적인 배경이 있을까 보면, 예수님 당대에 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어린아이들은 종종 장터에 모여서 부모님들을 따라왔겠죠. 장이 열리면 사람들이 모이니까 아마 어린아이들도 그곳에 와서 그곳을 놀이터로 삼고 아마 놀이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크게 주되게 했던 놀이 두 가지가 있었대요. 하나는 결혼식 놀이, 또 하나는 장례식 놀이. 그들의 삶과 가장 밀접하고 또 그들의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결혼식과 장례식의 놀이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혼식 놀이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잔치잖아요. 그래서 누군가가 피리 부는 역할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피리 부는 사람의 배역에 나머지 아이들이 반응을 하는 거죠. 노래하며 즐겁게 춤을 추며 그것에 반응함으로써 결혼식 놀이를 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장례식 놀이를 할 때에는 누군가가 슬픔을 표하며 곡을 하고 애곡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 애곡하는 자에게 맞추어 반응하는 것입니다. 가슴을 치며 울며 이렇게 하면서 이 장례식 놀이를 이렇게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비유 본문 속에 놀이를 하는 이 어린아이들이 각자 제대로 된 역할을 하고 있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결혼식 놀이에 그것에 마땅한 반응을 하지 못하고 있고, 또 장례식 놀이에도 거기에 상응하는 반응을 못하고 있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결혼식 놀이를 하며 피리를 부는데 장례식 놀이에서 할 애곡으로 반응하고 있고, 또 장례식 놀이를 하며 애곡하는데 결혼식 놀이에나 할 춤을 추는 반응을 지금 보이고 있다 이것입니다. 이 비유가 뜻하는 것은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길 예비자로서 세례 요한이 와서 회개의 세례를 선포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의 사역에 대하여 보였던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반응, 또 예수님이 오셔서 천국의 잔치를 선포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구원을, 하나님 나라의 구원을 선포하셨을 때 보였던 바리새인들의 반응, 이 반응들이 마치 이 장터에서 적절한 반응을 보이지 못하는 아이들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비유의 어떤 그 당대의 사회적 맥락들을 잠깐 살펴봤고, 또 비유의 중심 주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비유가 도대체 어떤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가를 살펴야 합니다. 이 비유를 둘러싸고 있는 이 전후의 앞뒤의 문맥을 살펴봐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다가 혹은 예수님과 관련된 어떤 이야기들이 쭉 이어지다가 지금 이 비유가 주어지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종합적으로 생각해서 우리가 읽었던 이 비유의 말씀을 이해해 봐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비유 말씀 앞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나인이라는 도시, 나인성 과부, 우리 성경에 보통 그렇게 이야기하죠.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예수님께서 살리시는 장면이 앞서 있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구약 성경을 읽어본 우리들 입장에서 엘리야 혹은 엘리사의 놀라운 그 기적을 생각나게 합니다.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린 일, 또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렸던 일들, 이런 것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놀라운 능력을 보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놀라운 사실들, 엄청난 놀라운 일이잖아요. 이 놀라운 사실들이 소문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 소문이 이 뒤에 내용을 쭉 이어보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세례 요한에게 가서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시는 놀라운 일들을 벌이셨는데 이것이 온 유대 땅에 소문이 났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세례 요한은 지금 어디 있냐면 감옥에 갇혀 있어요. 헤롯의 불의함, 헤롯의 그런 잘못된 결혼에 대하여서 세례 요한이 지적하고 하나님의 참됨과 옳음이 무엇인가를 말해서 결국 헤롯 왕의 미움을 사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헤롯 세례 요한이 이 예수님의 소식을 들으면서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죽은 자를 살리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시고 또 참된 진리를 말씀하시고 불의를 폭로하러 오시는 메시아라면 감옥에 갇혀있는 나를 좀 구해주셔야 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을 통하여 예수님께 질문을 보냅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예수님, 당신이 정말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가 맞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이렇게 묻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옥중에 갇힌 세례 요한의 입장에서 봤을 때에 그 놀라운 능력을 보이시는 메시아 예수님, 그분이 왜 나를 구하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을 했을지 모른다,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행하신 메시아적인 사역들, 어떤 일이죠? 수많은 각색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그리고 고통 가운데 있는 또 귀신에 들려 고통받는 이들을 고치시며, 또 눈먼 자들, 걷지 못하는 자들을 고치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행하셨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가서 세례 요한에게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이미 4장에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의 해, 구원의 해를 선포하러 오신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며 앞으로 메시아는 이렇듯 죄와 죽음의 권세에 매여 있는 자들을 해방하고 그들을 구원으로 이끄실 구원자다, 이것을 선포하신 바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 말씀을 듣고, 아, 그래, 내가 길을 예비했던 그 메시아는 구약성경의 예언처럼 이러한 일들을 하러 오시는 분이지 라는 것을 아마 깨달아 알고 또 자신의 믿음 없음을 아마 회개했을 거라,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다음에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위대함에 대해서 오늘 7장 본문 말씀 제가 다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 7장에 보면 이 세례 요한의 위대성, 그리고 세례 요한의 사역에 대한 또 예수님 당대 유대인들의 두 가지 상반된 반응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 예비자로서 그의 역할은 대단한 것이죠. 그리고 세례 요한의 사역에 대해서 그 당시 유대인들이 보였던 두 가지의 상반된 반응들을 말씀하시는데 뭐였냐면, 세리를 위시한 이 죄인들이라고 불려졌던 이 세리와 또 대부분의 많은 일반 유대인들, 서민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보낸 세례 요한의 이 세례를 받으려고 회개하며 요단강가로 나왔습니다. 그들은 이 세례 요한의 선포에 반응해서 회개하며 나와왔습니다. 그런데 당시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은 세례 요한을 거부했다는 것이죠. 먹지 않고 광야에 살며 회개의 세례를 선포했던 그가 귀신 들렸다, 이렇게 치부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이어 우리가 읽은 예수님의 장터에서 노는 아이들의 비유가 지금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비유 다음에는요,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그런데 초대해 놓고도 예수님께 마땅한 예의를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한 무명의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와 예수님께 향유를 붓고 눈물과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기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본 바리새인은 자기는 마땅한 예의를 갖추지도 않았었는데 이 모습을 보면서 이야기합니다. 아, 저가 참 선지자라면 저 여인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알았을 텐데 라고 하며 예수님에 대해서도 마땅한 예의를 갖추지 않고 예수님께 마땅한 예의를 갖췄던 한 죄인 여인에 대해서도 온당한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비유의 다음 문맥, 장터에서 노는 아이들의 비유 그 다음에 예수님에 대한 종교 지도자인 바리새인들의 부정적인 반응, 그리고 이름 없는 한 여인의 예수님에 대한 긍정적인 봉사가 대조가 되어 또 이어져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이 보인 모습은 그녀가 더 큰 죄, 더 큰 빚을 탕감받았기 때문에 보인 모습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더 큰 빚을 탕감받은 자가 더 큰 감사와 은혜를 누린다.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이해하고 비유의 앞뒤 문맥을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비유는 직접적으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 그 당대의 유대인들, 곧 이 세대의 두 가지의 반응과 이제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결혼식 놀이는 종종 잔치로 표현되는 예수님의 그런 메시아적인 천국 선포 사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장례식 놀이는 메시아의 시대 도래를 준비하기 위한 회개의 세례를 선포한 세례 요한의 사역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먹지도 마시지도 않던 세례 요한과 또 반대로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드셨던 예수님을 당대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모두 거부했다. 이것입니다. 세례 요한도 거부하고 예수님도 거부했다. 이것을 비유로 지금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비유의 결론이 있는데요. 그 마지막 말씀에 지혜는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이렇게 그 비유의 결론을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지혜는 세례 요한을 거부한 바리새인들, 율법사들, 또 그 이후에 예수님에 대해 부정적 반응을 한 바리새인과 또 예수님에 대해서는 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던 한 죄 많은 여인, 이 모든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초대하고 마땅한 예의를 보여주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죄인으로 불려지는 여인으로부터 마땅한 예의를 대신 받으셨습니다. 바리새인은 겉으로 보면 예수님을 초대했지만 그 속마음으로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고 그래서 책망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죄인인 여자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진정으로 영접하면 구원의 선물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것이 실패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이 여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지혜, 그 구원의 지혜가 옳다 증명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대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정죄했던 여인이지만 자신의 죄를 끌어안고 그리스도께 나온 여인에게 하나님께서 용서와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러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세대는 마치 세례 요한을 먼저 보내고 그 뒤를 이어 구원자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적절한 바른 반응을 보이지 못했던 바리새인들, 그러한 모습들과는 달리 하지만 이 하나님의 나라의 정당한 반응을 보였던 이 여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지혜가 옳다, 그것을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해서 두 가지의 교훈을 얻습니다. 첫 번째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 당대의 세대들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대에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해서 또 말씀을 전파하는 자들에 대하여 냉담한 반응, 그리고 심지어 조롱, 또 도전, 또 적대적인 반응을 보이는 자들이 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때때로 주위 사람들로부터 냉담한 반응을 받는다 해서 결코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이 말씀이 주어졌을 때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거절당했다. 너희들이 거절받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반드시 옳다함을 인정받을 것이다. 누구를 통하여? 복음을 듣고 그 복음에 합당한 반응을 보이며 나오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지혜는 옳다함을 인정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좌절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그 나라의 사역은 그 어떤 인간의 도전과 또 때로는 무반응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된다는 점입니다. 물론 때때로 고통과 오랜 기다림이 요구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겉으로 볼 때에는 실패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실패란 없습니다. 세상은 예수님께 마땅한 예의를 갖출 리가 없습니다. 심지어 우리들의 모습을 보았을 때 세상은 둘째치고 우리들의 모습을 보았을 때에도 우리들 안에도 이해할 수 없는 모습들로 서로에게 실망만 안겨줄 때가 더 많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 살아간다, 이렇게 믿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지만 실제로 우리의 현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 요구하심, 그 하나님의 명령에 바르게 반응하지 못하는 일들, 그것에 미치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더 많이 발견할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현실이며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런데 그러할 때에 실패하거나 좌절하거나 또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거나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성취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같은 성령의 열매들을 맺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가장 큰 증거입니다. 우리가 봉헌 본문 말씀을 읽었는데요. 세상의 지혜를 추구했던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십자가는 정말로 무능하고 미련한 것이며 완전한 실패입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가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지혜요 능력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세상의 시각에서 십자가는 완전한 실패입니다. 사람들의 세상의 반응을 볼 때 우리의 복음은, 우리의 구원이 한없이 무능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 이것입니다. 하지만 이 실패와 같은 십자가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비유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과 그 나라의 성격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과 가르침을 보고 듣고도 냉담하게 반응하고 거절하고 대적했던 사람들과 달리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보고 듣고 그 앞에 나와 마땅한 예의를 갖추었던 한 여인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 여인의 모습 속에서 우리 자신을 발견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감사한지 우리가 기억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도전과 때로는 무반응 속에서도 우리가 인내하며 하나님의 승리를 소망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